결혼 전 나는 운이 좋다고 생각했다. 첫 상견례 날, 시어머니는 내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다.
아이고, 우리 민준이 눈이 높더니 이렇게 예쁜 아가씨를 데려왔네. 이름이 윤서라고? 이름도 곱다. 진짜 딸이 생긴 것 같아서 내가 다 설레네.
시아버지도 흐뭇하게 웃으며 거들었다.
우리 집사람이 원래 저래요. 정이 많아서 며느리한테 엄청 잘할 거야. 윤서 씨, 우리 집사람 같은 사람 없어요. 평생 가족한테 헌신만 한 사람이야.
민준이는 내 손을 꼭 잡으며 속삭였다.
봤지? 우리 엄마 진짜 좋은 분이야. 너도 좋아할 거야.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다. 정말 좋은 집안에 시집가게 됐다고 생각했다. 결혼식 날 시어머니는 하객들 앞에서 나를 칭찬했다.
우리 며느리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쁘고 착한지 몰라요. 우리 민준이가 진짜 복을 받았어요. 저도 딸 생겼다고 얼마나 좋은지.
친척들이 박수를 치며 즐거워했지만 나는 마냥 웃을 수가 없었다. 시집 보내고 서운해하시는 친정부모님의 표정을 보았기 때문이었다. 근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옆으로 와서 드레스의 허리를 꼬집으며 말씀하셨다.
좀 웃지?
나는 헛것을 들은 줄 알았다. 이게 뭐지? 신혼여행을 마치고 시댁에 들어서니 시어머니는 따뜻하게 나를 맞이해 주셨다.
윤서야, 신혼여행 잘 다녀왔어? 많이 피곤하지? 어서 들어와서 쉬어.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 준비해봤어.
시아버지도 웃으며 말씀하셨다.
그래, 이제 우리 가족이니까 편하게 있어. 며느리 온다고 며칠 전부터 음식 준비하느라 분주했단다.
좋은 남편, 좋은 시부모님, 이보다 더 완벽한 결혼이 어디 있을까 생각했다. 그런데 결혼식 날의 허리 꼬집힘의 싸움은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다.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시어머니의 두 얼굴은 시아버지가 외출하신 어느 오후에 시작되었다.
윤서야, 이리 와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달랐다. 따뜻함이 사라지고 건조한 톤만 남아있었다. 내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시어머니가 국을 가리켰다.
이게 뭐야? 국이 왜 이 모양이야? 친정어머니가 요리도 안 가르쳐줬어?
죄송해요, 어머니. 다시 할게요.
됐어. 내가 하면 더 망쳐. 비켜봐.
시어머니는 나를 밀치듯 지나갔다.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상견례 때 그렇게 다정하던 사람이 맞나 싶었다. 그날 이후 시아버지나 민준이가 없는 시간에는 다른 시어머니가 나타났다.
옆집 며느리는 벌써 임신했대. 넌 뭐 하는 거야? 몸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들이 너 만나고 용돈도 안 줘. 내가 시킨 거냐?
비교, 무시, 구박이 일상이 되었다. 하지만 시아버지가 돌아오시거나 민준이가 퇴근하면 시어머니는 언제 그랬냐는 듯 다정한 얼굴로 바뀌었다.
윤서야, 힘들었지? 어서 앉아서 쉬어. 내가 설거지할게.
시아버지는 입버릇처럼 말씀하셨다.
민준아, 너 진짜 좋은 엄마 뒀다. 엄마 같은 분이 어디 있어? 평생 가족한테 헌신만 하신 분이야. 윤서도 복 받은 거야.
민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를 바라봤다.
들었지? 우리 엄마 좋은 분이라니까.
나는 미소로 답했지만 속으로는 점점 미쳐갈 것 같았다. 어느 날 밤 나는 용기를 내어 민준이에게 말했다. 자기야, 나 할 말 있어.
뭔데? 무슨 일 있어?
사실 어머니가 나한테 좀 다르게 대하셔. 민준이가 고개를 갸웃했다.
다르게? 뭐가?
둘이 있을 때는 비교도 많이 하시고 말씀이 좀 차가우셔. 옆집 며느리는 어떻다. 네 친정은 왜 그 모양이냐? 민준이의 표정이 굳었다.
잠깐. 우리 엄마가? 윤서야, 엄마가 너한테 얼마나 잘하시는데. 명절 때 친척들 앞에서 내 칭찬 얼마나 하셨는지 알아?
나도 알아. 근데 둘이 있을 때는 정말 달라. 믿어줘.
그게 말이 돼? 엄마가 이중인격자야?
민준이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윤서야, 다른 집 며느리들은 시어머니한테 구박받는다고 난리야. 근데 넌 우리 엄마가 저렇게 잘해주는데도 불만이야? 우리 엄마가 그렇게 싫어?
아니, 그게 아니라.
됐어, 나 피곤해. 자자.
민준이는 등을 돌리고 누웠다. 나는 혼자 남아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삼켰다. 며칠 후 시어머니가 나를 부엌으로 불렀다. 민준이는 이미 출근한 뒤였다.
윤서야, 너 이리 와봐.
내가 다가가자 시어머니의 눈이 차갑게 변했다.
네가 민준이한테 뭐라고 했어?
네? 무슨 말씀이세요?
요즘 민준이가 나한테 좀 다르더라. 네가 무슨 이상한 말을 했지?
나는 당황해서 말을 더듬었다. 아니요, 그냥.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넌 지금 이 엄마와 아들 사이를 이간질하는 거야?
어머니, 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시집 와서 할 짓이 그거야? 네가 말 한마디 잘못 전하면 가족 간의 불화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시어머니가 한 발 다가섰다.
다음에 민준이한테 또 이상한 소리 하면 그땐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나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삼켰다. 그날 저녁 민준이가 퇴근하자 시어머니는 다시 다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민준아, 힘들었지? 윤서가 오늘 맛있는 거 해놨어. 우리 며느리 요리 솜씨가 늘었어.
민준이는 나에게 속삭였다.
봐, 엄마가 널 얼마나 이쁘게 보시는데. 아까 무슨 말 했는지 모르겠지만 오해인 것 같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더 이상 말해봤자 소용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아무도 안 믿어주면 직접 들려주는 수밖에 없어.
다음 날부터 나는 스마트폰 녹음 기능을 켜두기 시작했다. 시어머니와 단둘이 있는 시간, 전화통화, 모든 순간을 기록했다. 일주일이 지나자 녹음 파일이 쌓여갔다.
옆집 영인의 며느리는 시어머니한테 용돈도 준대. 넌 언제 줄 거냐? 내 친정은 왜 그 모양이야? 시집 올 때 뭘 해줬다고? 빈손으로 와서 큰 소리는. 민준이가 너 만나고 효도를 안 해. 대체 민준이한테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
전화통화에서는 더했다.
윤서야, 너 지금 임신 안 하는 거 일부러 그러는 거지? 나 속 썩이려고 작정했구나.
민준이 월급 네가 다 가져가잖아. 시어머니한테는 쥐꼬리만큼도 안 주면서. 그러고도 며느리라고.
그리고 결정적인 녹음이 있었다. 며칠 전 부엌에서 있었던 일이었다.
네가 민준이한테 무슨 이간질을 했어? 시집 와서 할 짓이 그거야? 다음에 또 이상한 소리 하면 그땐 가만 안 있을 거다.
차갑고 날카로운 시어머니의 진짜 목소리가 선명하게 담겨 있었다. 나는 파일들을 정리하며 손이 떨렸다. 두려웠지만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었다. 자기야, 이제 네 귀로 직접 들어봐. 어느 일요일 오후, 나는 민준이와 단둘이 있는 시간을 골랐다. 시부모님은 동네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가신 뒤였다. 자기야, 나 할 말 있어.
응? 뭔데? 표정이 왜 그래?
나는 스마트폰을 꺼내 테이블 위에 놓았다. 제발 끝까지 들어줘. 내가 왜 이런 짓까지 하게 됐는지. 민준이는 의아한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뭔데 그래? 무슨 일이야?
나는 재생 버튼을 눌렀다.
옆집 영인의 며느리는 시어머니한테 용돈도 준대. 넌 뭐 해준 게 있어?
민준이의 표정이 굳었다.
이거 엄마 목소리야?
응, 더 있어. 녹음은 계속되었다.
네가 민준이한테 무슨 이간질을 했어? 시집 와서 할 짓이 그거야? 다음에 또 이상한 소리 하면 그땐 가만 안 둬.
민준이는 말없이 들으며 얼굴이 점점 창백해졌다. 마지막 녹음이 끝나고 긴 침묵이 흘렀다.
이게 다 언제 있었던 거야?
당신 출근하고 난 뒤 아버지가 안 계실 때 거의 매일.
왜 진작 안 말했어?
나는 쓴웃음을 지었다. 말했잖아. 당신이 안 믿었어. 우리 엄마가 그럴 리 없다고. 내가 예민한 거라고. 민준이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미안해.
잠시 후 민준이가 고개를 들었다. 눈이 붉어져 있었다.
정말 미안해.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울고 싶지 않았다. 이미 너무 많이 울었으니까. 민준이가 내 손을 잡았다.
윤서야, 진짜 미안해.
저녁이 되어 시부모님이 돌아오셨다.
어, 민준아, 일요일인데 왜 그렇게 표정이 안 좋아?
시어머니가 다정한 목소리로 물었다. 민준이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엄마 할 말이 있어요.
뭔데? 무슨 일 있어?
이거 들어보세요.
민준이가 스마트폰을 꺼내 재생 버튼을 눌렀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굳어졌다. 시아버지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보셨다. 녹음이 끝나자 시아버지가 입을 열었다.
여보, 이게 당신이야?
시어머니는 대답하지 못했다. 민준이가 입을 열었다.
엄마 왜 그러셨어요? 왜 윤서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셨어요?
시어머니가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다.
민준아, 이건 오해야. 제가 일부러 편집한 거야. 맥락이 다르다고.
편집이요? 날짜도 시간도 다 다른데요? 맥락이 다 있는데요?
민준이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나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엄마였는데. 근데 내 아내한테는 왜 이런 거예요? 대체 왜요?
시어머니가 목소리를 높였다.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며느리 버릇 가르치는 것도 잘못이야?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못해?
버릇이요? 친정 무시하고 다른 며느리랑 비교하고 이간질한다고 협박하는 게 버릇을 가르치는 거예요?
민준이가 한 발 다가섰다.
엄마, 윤서가 나한테 말했을 때 난 안 믿었어요. 우리 엄마가 그럴 리 없다고. 근데 이게 진짜였어요. 내가 얼마나 한심해요?
시아버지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다.
여보, 당신이 진짜 이런 말을 했어? 그동안 며느리한테 이렇게 한 거야?
시어머니는 입을 다물었다. 민준이가 내 손을 잡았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저희 분가하겠습니다.
민준아, 네가 이러는 게 다 쟤가 이간질한 것 때문이지?
시어머니가 소리쳤다.
아니요, 엄마. 엄마가 윤서를 저렇게 대한 것 때문이에요. 윤서 잘못이 아니에요.
시어머니가 울먹이며 말했다.
민준아, 엄마가 잘못했어. 다시는 안 그럴게. 응? 분가는 하지 마.
민준이가 눈을 감았다.
엄마, 저도 시간이 필요해요. 윤서한테 그렇게 하시면서 나한테는 좋은 엄마인 척 했잖아요. 그게 얼마나 충격인지 알아요?
시아버지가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말씀하셨다.
여보, 민준이 말이 맞아. 우리가 반성할 시간이 필요해. 애들 보내줍시다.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일주일 후 우리는 작은 전셋집으로 이사했다. 짐을 풀고 텅 빈 거실에 앉아있을 때 민준이가 말했다.
윤서야.
응?
정말 미안해. 내 말을 진작 믿었어야 했는데 내가 바보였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이제 됐어. 당신이 믿어준 것만으로도 충분해. 민준이가 내 손을 꼭 잡았다.
앞으로는 내가 네 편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미소 지었다. 고마워. 가끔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온다. 민준이는 가끔은 받고 가끔은 받지 않는다. 시간이 지나면 관계가 회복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하지만 그건 시어머니가 변하느냐에 달린 문제다. 지금 중요한 건 한 가지다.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민준이가 마침내 내 편이 되어주었다는 것. 그것만으로 충분했다. 우리는 이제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